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. ສະບາຍດີ, 안녕하세요. 라오스 루앙프라방 세종학당의 캄분이라고 합니다. 제가 살고 있는 라오스 루앙프라방은 뉴욕 타임즈 선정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한 여행지로 단표된 도시이기도 합니다. 오늘 저는 제가 주관적으로 선정한 아름다운 한국 문화 중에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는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입니다. 제가 느끼는 한복에 대한 생각은 옷의 색감이 다양하고 아름다웠습니다. 멀리서 볼 때는 복잡하고 불편한 거라 생각했었는데 막상 제가 직접 입어봤더니 편하고 시원했습니다. 특별히 여자 한복이 더욱 더 아름다웠습니다. 저희 라오스에도 아름다운 전통 의상이 있습니다. 저희 라오스 전통 의상은 매일 평상복으로 입고 다닙니다. 한국과 라오스 전통 의상을 21세기의 다른 어떤 옷보다도 더 고상하고 귀한 것 같습니다. 둘째는 한국의 전통 결혼식입니다. 저는 한국에서 현대 결혼식에 가보고 전통 결혼식에도 가봤는데요. 전통 결혼식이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. 부모님이나 인가 친척들이 여유롭게 신랑과 신부를 축복해줬고 참석하신 내빈들도 한마음으로 아름답게 지켜봐주는 모습이 정말 훈훈하게 느껴졌습니다. 특별히 신부의 전통 결혼식 한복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 하지만 신랑 모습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. 농담입니다. 가능하다면 저도 지금 교제하고 있는 여자친구와 라오스 전통 결혼식과 한국 전통 결혼식으로 한 번씩 결혼식은 올려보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힐링의 나라 라오스 루앙프라방 세종학당의 캄분이 한 아름다운 한국 문화 중에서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ຂອບໃຈ, 감사합니다.